The days and the nights, we will be together. I will hold you tight to me. Mm. All that I want is your love. Oh baby, I'm so addicted to you.
안녕하세요. 빅토리아하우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봉명동에 위치한 공원뷰를 가진 오 층 상가 다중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 건물 바로 옆으로 보시면 도보 오 분 거리에 청주 일반산업단지가 위치해 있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서청주 아이씨, 현대백화점 또한 차량 팔 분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청주 테크노폴리스와 신설되는 북청주역, 그리고 문암 생태공원까지 모두 차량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바로 근처 도보 오 분 거리에 봉명초등학교와 청주고등학교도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도심 통과 전철역이 들어올 걸로 예상하는 사창사거리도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충북대병원 또한 차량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건물 주변을 보시면 근래에 확장한 사 차선 도로와 바로 근접해 있고요. 건물 앞에 복대 근린공원이 있어 산책과 간단한 운동도 하시기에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럼 일단 간략하게 건물 개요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 구십오 점 팔 평, 연면적 백구십삼 평, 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준공된 건물이고요. 일 층엔 상가 한 개, 주차 여덟 대 공간, 이, 삼, 사 층은 동일하게 투베이 다섯 개씩 총 열다섯 개의 임대세대가 구성되어 있고요. 오 층은 테라스 두 개를 가진 주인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건물 앞에 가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봉명동에 위치한 오 층 상가 다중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일단 계단실 쪽을 보시면 이렇게 커튼월로 멋지게 반사경이라고 하죠. 마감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사면 모두 상석으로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어두운 부분은 앙고라 블랙 대리석으로 시공을 해주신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도로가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여긴 총 지금 법정 주차 대수가 여덟 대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추가로 세 대를 더 추가하셔갖고 총 열한 대의 주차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뒤쪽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앞쪽에 주차 두 대 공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또 앞뒤로 도로가 되어 있는 구조라서요. 이쪽에 두 개, 그리고 또 옆에 두 개, 그리고 앞에 또 경차 되어 있고 또 안쪽으로도 두 대 더 될 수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두 대 해서 총 열한 대의 주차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도 보시면 전체가 다 사비석으로 마감을 해주신 모습이고요. 그리고 한쪽으로 조경도 예쁘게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네, 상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가 면적은 한 십육 평 정도 나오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바닥에 타일까지 천장하고 기본적인 인테리어, 인테리어를 다 해놓으셔서, 어, 뭐 세입자들이 왔을 때 금방 임대가 완료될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보신 것처럼 앞에 이렇게 공원이 있어서 저희 생각에는 뭐 네일샵 같은 거 들어오면 아주 좋을 그런 사이즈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실내에 화장실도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보증금 천에 월 백만 원 지금 예상하고 계시고요. 조만간 뭐 임대 완료될 걸로 예상을 하는 좋은 위치의 깔끔한 상가 모습입니다. 이제 일 층 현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층 현관 내부 모습이고요. 계단이 아니라 이렇게 경사로로 시공을 해주신 모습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창고 만들어 주셨고요. 한쪽 벽면을 보시면 목공에 고급 필름지로 마감을 해주신 모습이고, 지금 센서 등 이렇게 들어온 모습 보시면 너무 예쁘고 깔끔하게 잘 해주신 모습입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옆쪽과 이쪽 계단 쪽을 보시면 전체 다 내부 천이백 세라믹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씨씨티비 모니터 십이 채널로 우측 상단에 설치를 해주신 모습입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보시면 현대 장애인용 십삼 인승으로 시공을 해주신 모습이고요. 대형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이 층 임대 세대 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부에서 보셨던 계단 쪽 모습이고요. 이제 공원 쪽을 바라보고 있어서 해도 잘 들어오고 환기도 잘 되게끔 마감을 해주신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층, 우리 건물 같은 경우는 이 층, 삼 층, 사 층 각 층별로 투베이가 다섯 개씩 총 열다섯 개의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웬만큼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이, 삼, 사 층 모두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샘플호실 하나 보여드리고 주인 세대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 샘플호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바로 위치해 있고요. 자, 들어와서 보시면 전 세대가 구조는 이렇게 풀옵션으로 다 되어 있고요. 공원을 바라보고 있는 공원뷰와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신발장, 수납장 이렇게 해주셨고요. 전자레인지, 그리고 여기 이제 신발장, 그리고 냉장고, 그리고 건조 기능이 있는 드럼 세탁기를 해주셨고, 방 쪽도 보시면 벽걸이 에어컨, 그리고 붙박이장과 이렇게 코너장까지 깔끔하게 임차인들이 원하는 깔끔한 모습들, 그리고 풍부한 옵션으로 해주셨습니다. 욕실을 보셔도 넓은 수건장으로 해주셨고, 네, 깔끔한 모습이고요. 이제 나가서 오 층 주인 세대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층에 올라, 올라왔고요. 이렇게 보시면 위에도 목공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셔서 예쁘게 꾸며주신 모습이고요. 모든 벽면은 세라믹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이쪽에서 보셔도 환기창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실내랑 연결되어 있는 모습인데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실에 있는 테라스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게 뭐 낚시도구나 창고처럼 사용할 수 있는 쓸모있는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내부 모습이고요.
한쪽 벽면은 세라믹 타일로 이렇게 멋지게 시공을 해주신 모습이고요. 띄움 시공한 한샘, 신발장, 그리고 바닥 대리석으로 깔끔한 모습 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자동 중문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내부 모습 보여드리면 바로 이제 거실 모습이고요. 아트월, 그리고 쇼퍼월 되어 있고, 현관에서 좌측으로 보시면 이제 공용 욕실과 자녀방, 그리고 주방과 또 다른 자녀방, 그리고 안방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먼저 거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천장을 보시면 참 예쁘게, 특이하고 예쁘게 인테리어를 해주셨는데, 이 건축주분께서 지으신, 얼마 전에 지으신 것도 비슷하게 유사하게 해주셨는데 다들 너무 예쁘다고, 실물로 봤을 때 더 예쁘다고 얘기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거실 모습이고요. 그리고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정남향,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테라스 나가서 이렇게 보시면 강화유리로 이렇게 다 해주셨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공원이 바로 되어 있어서 산책하기, 그리고 가리는 거 없이 너무 깔끔한 예쁜 주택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모든 창틀 좀 이따가도 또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다 대리석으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바로 주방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 십일자형 대면 싱크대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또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 넉넉하게 되어 있고, 삼성 강파오븐 렌지, 그리고 주방도 전체 다 세라믹 타일로 시공을 해주셔서 일체감이 있는 실내 모습이고요.
사각 대형 싱크볼과 환기창까지, 그리고 바로 옆에 한샘, 네, 식기세척기 해주셨고, 후드 매립형 인덕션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 마련해 주셨고요. 여기도 이제 뭐 가스레인지 놓을 수 있게끔 도시가스 배관 추가로 해주신 모습이고요. 수도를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도 주셨습니다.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이고요. 네. 뒤쪽으로 봐도 이렇게 뭐 저희 건물이 높게 되어 있다 보니까 앞에 뭐 마주치는 그런 건물들은 없고요. 그 뒤쪽에도 이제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어서 뒤쪽에서도 보셔도 되어 있고, 위에 또 어두운 색의 timberboard로 또 포인트를 주신 모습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대리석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이쪽 현관에서 좌측 방향이죠. 이쪽을 보시면 건식 세면대 외부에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위에도 수납장 예쁘게 만들어 주신 모습이고, 그리고 공용욕실 모습입니다. 수납장도 큰 걸로 해주셨고, 비데까지, 그리고 청수 샤워관 해주셨고, 여기도 단차를 주셔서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신경을 써주신 모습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홈을 파주셔서 샴푸나 샤워젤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깔끔한 욕실 모습이고요. 바로 옆쪽에 보시면 이제 첫 번째 자녀방 모습인데, 붙박이장은 없지만 사이즈는 넉넉한 곳이라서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이제 건물주, 이제 건축주와 한번 협의하에 해도 될 듯 하고요.
방은 전체 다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주방과 거실은 세라믹 타일로 시공을 해주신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에 두 번째 자녀방 보시면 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다 대리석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이쪽 방 첫 번째 자녀방이 여기보단 조금 더 크게 나왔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방이 결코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요. 화면에는 좀 작게 나올 수도 있는데 책상과 뭐 침대 들어와도 넉넉한 공간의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모습이고요. 안방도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 목공의 고급 필름지로 마감을 해주신 모습이고, 그리고 또 다른 반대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내부 모습 보시면 널찍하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화장대까지 해주셨는데, 영상에는 좀 좁게 나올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직접 와서 보면 이게 결코 엄청 넓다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넉넉한 사이즈의 안방 모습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룸 시스템장으로 깔끔하게 해주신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 드레스, 어, 스타일러 들어가면 딱 맞을 공간으로 해주셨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 공간도 보시면 공용 욕실과 비슷한 인테리어로 해주셨고요. 깔끔한 욕실 모습이고요. 오늘 저희 주택 주인세대가 막 엄청 넓고 그렇진 않지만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되게 꼼꼼하게 신경을 많이 쓰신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앞뒤 베란다가 있어서 환기와 그리고 뭐 막힘없는 뷰 아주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옥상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수익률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우레탄 방수도 잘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실외기도 전부 벽면으로 부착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남쪽 방향 거실 테라스 쪽으로 보시면 테라스에서 보신 것처럼 복대 근린공원 view 예쁘게 잘 보이고요. 이제 들어가서 수익률 분석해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익률 분석입니다. 매매 의뢰가 이십칠억으로 조절 가능하고요. 융자금액 팔억 팔천만 원, 보증금 총액 육억 천오백만 원, 월 수익은 천백십일만 원이고요. 월 대출이자 삼백삼십만 원, 사 점 오 퍼센트 변동금리입니다. 이자 제외한 연 순수익은 구천삼백칠십이만 원이고요. 실투자금은 주인세대 전세로 임대 시 십이억 오백만 원, 주인세대 거주 시에는 십사억 오천오백만 원, 그리고 수익률은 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전체 월세로 전환 시 최대 천사백만 원 이상 가능한 훌륭한 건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청주 일반산업단지와 충북대학교가 바로 근처에 위치해 있어 직장인과 학생들의 임대 수요가 풍부하며 법정 주차 여덟 대지만 추가로 세대 주차 공간 확보로 주차 걱정도 없는 건물입니다. 월 최대 천사백오만 원 이상의 고수익률과 바로 앞 공원 조망으로 인해 막힘없는 뷰가 보장되며 차량 십 분 거리에 서청주 아이씨와 현대백화점, 충북대학교 병원이 위치해 있어 추후 도심 통과 전철역 개통 시 사창사거리까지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향후 투자하기 좋은 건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